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깊으신 사랑, 그곳들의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주님, 누가 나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주여, 어렸을 때부터 주여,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교육을 받습니다. 착하게 살아라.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사랑하며 살아라. 남을 배려하라.
수치
끊임없이 이 율법을 배웁니다. 이 도덕을 배웁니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은혜.
그러나 대학을 졸업하면서도 그 많은 공부를 하루에 10시간씩 하면서도 착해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 사랑
돈을 사랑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나 주님
자기 자신만 사랑합니다. 아무리 배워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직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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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며 살아갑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아무리
하늘보다 주
법당에 나가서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랑
왜냐하면 아무리 돌멩이한테 절해봐야 돌멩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나무에 가서 물 떠놓고 아무리 절을 해봐야 그 나무가 우리에게 아무런 일도 해줄 수가 없습니다.
내게서 멀리 거두셔
주여, 위대한 사람을 찾아가서 아무리 질문해봐야 아무런 대답도 나오지 않습니다.
나의
주여, 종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여, 철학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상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도덕이, 윤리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십니까?
오 주님 내
너는 예수가 필요하다.
사랑 경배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가 필요하다는 것만 가르쳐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도덕과 모든 종교와 모든 사상은 오직 하나만을 가리키는 손가락입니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너를 변화시킬 수 없다. 너는 평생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 너는 늘 공허하고 늘 외롭고 늘 아프고 죽어서 지옥에 갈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이 세상의 모든 윤리요, 모든 도덕이요, 모든 철학이요, 모든 법이요, 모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대단한 선각자들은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나는 죄인이구나. 죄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구나. 아무리 고행해도, 아무리 수행해도, 아무리 깨달음을 얻어도 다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그냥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죄인으로 죽는 거구나. 내가 나를 변화시킬 수 없고 내가 나를 변화시킬 수가 없구나. 내 속사람은 변화되지 않는구나. 그거 하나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초등학문이요, 초등교사인 것입니다. 이 초등교사들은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너 안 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 벗어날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초등학문이, 초등교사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너 죄인이 맞느냐 물어보실 때, 예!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다 끌고 들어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자기의 의, 자기의 생명, 자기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며 이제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 의인으로 살아가라 말씀하실 때 우리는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을 누리며 영생복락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되는 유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여, 오늘 누가가 우리에게 자세하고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세례 요한은 구원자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광야의 빈들이요 외치는 자의 소리요 예수 맞을 준비를 하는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예수 맞을 준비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예수 맞을 준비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봤더니 화살같이 지나가더라. 내가 인생을 살아봤더니 다 사라지더라. 내가 인생을 살아봤더니 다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일이었더라. 내가 인생을 살아봤더니 사람은 변하지 않더라. 내가 인생을 살아봤더니 나는 여전히 그 자리더라. 내가 인생을 살아봤더니 산은 산이었고 물은 물이었고 나는 나였더라. 그것이 인류의 깨달음입니다. 그것 외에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 가운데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너는 못 간다. 너무 더럽고 너무 부정하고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분노하고 너무 시기하고 너무 질투하고 너는 너무나 죄가 많고 너는 너무나 썩었고 너는 너무나 사탄과 세상과 하나가 돼 있도다. 주여, 이런 내가 어떻게 천국에 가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주여 아버지, 이제 이 인생을 끝내시고 이 죄인의 인생을 끝내시고 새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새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다시 빚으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이, 십자가의 보혈이 믿어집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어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 주여 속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겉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게 되고 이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아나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나는 사람이 됩니다. 이제는 죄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돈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더러움과 부정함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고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를 외칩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속사람이 변화됐기 때문에. 속사람이 변화됐기 때문입니다. 진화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론자가 되는 것이고 동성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사랑하여 가정을 이루는 주여 남자와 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죄가 끊어지고 술, 담배가 끊어지고 악한 마귀 권세가 끊어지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끊어지고 돈을 사랑하는 것이 끊어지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예수 나의 구원자, 십자가를 따라 살아가는 완전한 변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예수님과 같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 내 속사람을 변화시키는, 나의 속을 변화시키는, 나의 속의 존재성을 변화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108번 전한다고 바뀝니까? 묵주를 평생을 돌린다고 바뀝니까? 명상을 한다고 바뀝니까? 참선을 한다고 바뀝니까? 기도한다고 바뀝니까? 산을 오른다고 바뀝니까? 고행을 한들 수행을 한들 책을 본들 팔만 대장경을 읽는들 바뀝니까? 돌을 깎아 부처님 상을 만든다고 바뀝니까? 황금을 쏟아부어 주여 황금 불상을 만든다고 바뀝니까? 두꺼비를 닳도록 빈다고 바뀝니까? 마리아 상을 다 닳도록 만진다고 바뀝니까? 어디 좋은 명산에 가서 기를 받으면 바뀝니까? 태양을 보면 바뀝니까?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단 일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죽음만 더 깊어지고 외로움만 더 깊어지고 공허함만 더 깊어지고 저주의 인생만 더 깊어지고 죽음은 나를 끌고 사로잡아 엄청 빠른 속도로 끌고 갑니다. 저주는 나를 사로잡아 지옥으로 끌고 가고 사탄 마귀는 나를 꽁꽁 물고 지옥에 던져버립니다. 거기서 벗어날 인생이 없습니다. 거기서 벗어날 인생이 없습니다. 돈이 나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권력이 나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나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리, 이 죽음에서 나를 구원하시리, 이 영원한 공허함에서 나를 구원하시리, 이 썩어 죽을 몸에서 나를 구원하시리, 이 변하지 않는 나의 죄성에서 나를 구원하시리가 누가 있습니까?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분의 세례를 받으면 너희는 다 거듭나게 되리라. 그분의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성령으로 잉태되신 남자와 여자가 낳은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외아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우리를 구원하실 이 예수 그리스도, 그가 이 땅에 오셨도다. 구주가 나셨도다. 구주가 나셨도다. 모든 이들아, 모든 사람들아, 모든 열방아, 모든 성도들아, 예수께 나와 구원을 받으라. 예수께 나와 구원을 받으라. 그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육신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귀신을 떠나가게 하시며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주여 아버지, 우리가 눈을 감고 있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끔찍하게 죽어, 사람이 얼마나 끔찍하게 죽어 지옥으로 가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비참하게 죽습니다. 질병으로, 사고로, 주여 자연사로 끔찍하게 죽습니다. 주여, 그 얼굴엔 공포가 가득하고 그 얼굴엔 두려움이 가득하여 지옥으로 끌려간 얼굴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얼굴이 펴지지 않습니다. 그 공포심에, 그 두려움에 눈동자가 풀려있고 손가락은 굳었으며 얼굴은 공포로 가득한 죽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이는 웃으며 떠납니다.
너무 행복해서 얼굴에 미소가 가득합니다. 주여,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그 장면을 본 것입니다. 마지막 예수의 얼굴을 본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마지막에 주여 끔찍한 얼굴을 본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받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주여, 석가모니를 믿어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석가모니가 자기가 구원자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주님, 간디가 자기를 구원자라 말한 적 없습니다. 공자가 자기를 구원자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맹자가 자기를 구원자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소크라테스 자기가 구원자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하고 죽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하고 죽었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내가 안다. 그 말을 하고 죽었습니다. 주여, 우리나라의 가장 위대한 스승 성철이 뭐라고 죽었습니까? 나는 지옥으로 간다. 내 딸 피리야, 너는 제발 나처럼 살지 말아라 말하고 죽었습니다. 주여, 모든 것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일 뿐입니다. 모든 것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일 뿐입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 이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 나 살려주세요. 예수님 날 구원하여 주세요. 나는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회개하는 모든 자들, 주를 영접하는 모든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돈 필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구하는 자는, 그저 예수님을 찾는 자는, 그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값이 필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성도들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구원을 행하시옵소서. 교회가 왜 필요합니까? 구원 때문에 필요합니다. 교회는 사회복지시설 아닙니다. 교회는 구제하는 곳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구원을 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구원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이 구원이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은 자는 구구절절 이방인의 중언 부언 기도는 필요 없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얻으라. 그리하면 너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이로다. 예수를 가졌다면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입니다. 예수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갖지 못했다면 모든 것을 잃은 자입니다. 예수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주여, 예수를 얻게 하소서. 우리 본향의 성도들 자기 소원 성취하지 말고 예수를 얻게 하소서. 예수를 누리게 하소서. 예수를 살아가게 하소서. 그것이 구원이요, 그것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모든 것은 해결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는 구원받기 위해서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나와 내 자녀가, 나와 내 가족이 구원을 받기 위해 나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우리 성도들 진짜 구원받게 하소서. 종교 생활하지 말게 하시고, 주여 철학 생활하지 말게 하시고, 주여, 주여 소원 성취 그것보다 더 중요한 구원을 받게 하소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 놀라운 구원을 받아 주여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을 찬양하며 영생복락 천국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구원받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주여, 주여 구원받게 하소서. 구원받게 하소서. 내가 진짜 죄인임을 깨달아 구원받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